조용히 해. 아! 엎드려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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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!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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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뭐야? 응? 이거 봐. 음. 어. 아. <laughs> 좋아, 해보자. 우와, 이게 뭐야? 우와, 괜찮은데? 우와, 나도 할래. 그래. 훨씬 낫네. 우와, 괜찮은데? 어. 게임이네. 네? 어, 나 주는 거야? <laughs> 음, 음. 침대다. 침대? 어, 타이머가 있어. <laughs> 진정해, 네가 먼저야. 좋아, 나한테는 안 통해. 하, 시작하자고. 빵야, 빵야, 빵야. 계속하자. 하하하, 빵빵빵빵. 후, 됐어. 어, 우와, 음, 처음이 아니잖아. 음, 좋아, 너무 오래 걸려. 좋아. 이걸 써보자. 됐어. 어. 시간 됐다.
Wait, what?
서둘러야겠어. 좋아. 됐다.
됐다. 끄는 걸 깜빡했어. <laughs> 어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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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laughs> 이제 내 차례네. 그 다음은 뭔데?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지? 야, 얼마나 기다려야 돼? 우와, 다음 게임 차례야. 우와, 여기 너무 좋아. 이걸로 뭘 어떻게 해? 모르겠어. 어?
꽃이 피었습니다.
시작하자고. 이것도 이것도 이게 필요해. 하. 제일 멋진 침대를 가질 거야. 아, 좋아. 시작하자고. 아, 어, 음, 아니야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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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허. 어, 에, 잠깐만, 조금만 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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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갈 수 있어. 어, 나, 됐다. 아, 파이프 준비 완료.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. 어, 아, 내 거가 아니야. 음, 이 방식으로 해보자. 아, 왜? 음, 음, 아무것도 없잖아. 응? 에? 에? 됐다. 응. 무슨 짓이야? 어, 인형이 죽은 것 같아. 이리 와.
What?
왜? 안녕. <laughs> 와, 됐다. 안락함을 더해줘야겠어. 음, 그건 나중에 할 거야. 그 사이에 하, 테이블이 없어. 으, 됐다. 휴, 뾰. 이제 주차할게. 어, 음. 안락함을 더해줘야겠어. <laughs> 음. 응? 음. 좋은 생각이 있어. <laughs> 음? <laughs> 채워야 돼. 음. 내 물건도 어디다 둬야겠어. 아? 에? 에? 자. 와. 으아, 여기 뭔가 비었네. 아, 맞아. 오? <laughs> 너무 예쁘다. 응? 어, 내 거 아니야. 어? 음. 뭘 해야 할지 알 것 같아. 어, 이거랑 이것도. 음, 뭔가 빠진 것 같은데. 아, 맞아. 거울. <laughs> 멋있다. 음, 테이블을 안 챙겼네. <laughs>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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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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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 봐. 어, 어? 알아서 움직일 거야. <laughs> 너무 무서워. 음.
게임을 더 어렵게 만들어야겠어. <laughs> 재밌게 놀자고.
어? 뭔가 우리 침대를 망가뜨리고 있어.
<laughs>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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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빵! 빵!
막아야 돼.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
응?
응?
으악!
이거나 먹어. <laughs> 멋지지 않아? <laughs> 다 망했어. <laughs> 아니, 잠깐. 방법이 있을 거야. 맞아. 벽에서 우리 무슨 아이템이 있었는지 기억나세요? 응? 모든 걸 제자리로 돌리려면 좋아요가 필요해요. 우와! 예, 고마워요.
예,
좋아요. <laughs> 응? 응? 어? 아. <laughs> 불이 필요해. 음, 뭘로 만들까? 맞아. 와. 아, 그걸로 램프를 만들자. 좋아. 이제 구멍을 만들어 볼까? 응. 내가 제일 예쁜 램프야. <laughs> 음? 음? <laughs> 아하. <laughs> 우와. <laughs> 예뻐라. <laughs> 얘들아, 이것 봐. 우와, 우리가 이겼어. <laughs> 그래. 어, 잠깐만. 어? <laughs> 어? 왜 금색으로 바뀌지? 근데 누구세요? <laughs> 새 게임을 시작하자. 어떻게 된 거야? 어, 어, 뭐 어떻게 된 거지? <laughs> 안 돼! 어, 어. 여긴 어디야? 음, 집이 좀 이상하네. 이게 뭐야? 응? 음, 음, 음. 맞아, 집을 바꿔야겠어. 음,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후, 자, 그래, 그래, 그래서, 어? 그리고 됐다. <laughs> 이걸로 뭘 어떻게 해? <laughs> 우리 집을 짓자. <laughs> 이야! <laughs> 내가 먼저야. 음, 시작하자고. 야, 어디 가는 거야? 기다려. 어? 어? 우리 집은 이걸로 할래. 여기 아무것도 없어. 애비, 우리 좀 도와줘. 어, 바로 도와줄게. 자, 고마워, 애비. 음, 근데 집이 이미 하얀색인데? 다른 색이 필요해. 얘들아, 걱정 마. 이거 봐. 랄랄랄랄랄라. 오. 고마워, 햇빛님. 우와. 한번 해봐. 너희도 할 수 있을걸? 응, 알겠어. 응? 어, 어, 어. 음. 여러분, 흰색을 하늘색으로 바꾸려면 무슨 색을 추가해야 되는 걸까요? 어? 파란색이라고 댓글을 달아주세요. 어, 파란색? 감사합니다. 됐다. 우와, 끝났어. 아, 딱 필요했던 건데. <laughs> 오, 난 뭘로 페인트 칠을 하지? 어? 응? 어? 알겠어? <laughs> 좋아, 저쪽으로 가보자. 오, 어. 뭐? 뭐? 왜 안 바뀌는 거야? 바뀌라고! 음, 음. 어, 아, 어, 깜빡했네. 음, 음, 음? 너희 다 음표를 붙여야 해. 어, 서둘러. 응. 에, 어, 잠깐만. 조금만 더 기다려. 어, 어, 됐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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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라. 우와. 어, 다음은 뭘까? 다음은 지붕 차례야. 어, 네. 뭘로 지붕을 만들까? 음, 오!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됐다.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했는지 볼까? <laughs> 지붕을 이렇게 만들면 어떨까? 어, 어? 시작하자고. 응?
완전 닮지 않았나요? <laughs> 음, 나도 지붕을 멋지게 만들 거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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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, 어, 너무 시끄러워. 딱 필요했던 건데. 우와, 감사합니다. 음, 우리 집 너무 포근하고 좋아. 어, 어, 스카이, 쉴 틈이 없어. 왜? 창문이랑 문을 만들어야 해. 어, 좋아. 응, 응, 더 부드러운 게 필요해. 아, 응, 단 것도 필요하고. 어, 음, 문 준비 완료. 창문만 남았어. 음, 시작하자고. 어? 새 집에 온 걸 환영합니다. <laughs> 음, 음. 어. <laughs> 이제 과자를 먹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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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자가 어디 갔지? 왜 그래? 내 과자 누가 훔쳐갔어. 음, 누가 그랬지? 여러분, 누가 그랬는지 알아요? 댓글로 달아주세요. 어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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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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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거나 먹어라. 이거나 먹어. 다 돌려줘. 알겠어. 어, 미안해요. 네? 음, 너 어떡하지? 그거 나한테 줘. 내가 창문을 만들어줄게. 어, 좋아. 이런. 음, 음, 우와, 마음에 들어? 우와, 너무 예뻐. 음, 집은 어떻게 들어가지? 맞아, 문을 만들어야지. 이거랑 이것도 시작하자고.
<laughs> 와, 다 됐어. 레디는 뭐 하고 있으려나? 어? 왜, 왜 이렇게 다 무거워? 문도 끝났고. 그 다음은 뭘까? 어. 랄랄랄랄랄라, 랄랄랄랄라. 맞아, 창문이야. 어허. 으, 으, 으. 너무 세게 쳤나? 오케이. <laughs> 이제 내 집을 꾸미자. 그럼 뭘 기다리고 있어? 가자. 어허. 나만 두고 가는 거야? 응. 여기 좀 추운데? 어. 아, 훨씬 낫네. 어. 아. 어? 음. 음. 이제 우리 집은 완벽해. 우와, 음표를 붙여야겠어. 어? 응? 응? 음, 됐다. 어, 어, 어. 우와. 음, 우리 집도 포근해. 애비, 도와줘. 어떻게 도와줄까? 안녕? 우와. <laughs> 음, 감사합니다. 자, 고마워, 애비. 딱 필요했던 건데 뭘 그런 걸 가지고. 딱이잖아. 다 됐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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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.
좋아. 근데 음악 느낌이 나지 않네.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하나 더 있어. 응. 우, 우와. 우와. 이제 음악을 넣어보자. 짠짠짠짠. 짠, 랄랄랄랄라, 루. 어. 아. 당장 나와. 어? 뭐? 나와. 뭐라는지 잘 안 들려. 왜 그래? 어? 이거 봐. 야, 야, 마지막 일 포인트 남았어. <laughs> 너희 나 못 이겨. 안 돼. 어떡해. 얘들아, 걱정 마. 같이 하면 해낼 수 있어. 조심해. 맞아, 할 수 있어. 셋 세면 하는 거야. 하나, 둘, 셋. 오, 으, 으, 으. <laughs> 우리가 이겼어. <laughs> 예이. 우와, 잘했어, 애비. A를 줄게.